제가 출근해서 맨 처음 하는 일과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경옥고 먹는 겁니다. 제가 새벽 6시 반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출근하거든요. 그 전에는 8시에 일어났었는데 기상시간을 1시간 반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피곤해요. 그러니까 오늘도 경옥고 한 포. 오늘 하루도 경옥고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상진입니다. 여러분, 이 책이 뭔지 아세요? 예, 한자로 써있죠. 그 유명한 동의보감입니다. 이게 한자로 쓰여진 책인데도 이만큼 두꺼워요. 이렇게 두꺼운 책, 정말 방대한 책인 동의보감에 맨 첫 번째로 등장하는 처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경옥고입니다. 경옥고가 도대체 어떤 약이길래 동의보감에 맨 처음으로 나오고 있을까요? 동의보감에서는 경옥고를 오래 살게 해주는 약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약간의 과장이 덧붙여져 있는데요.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경옥고의 효능을 제가 일부만 읽어보겠습니다. 노인을 젊어지게 하고 모든 부족한 것을 보하며 온갖 병을 낫게 한다. 또한 정신이 좋아지고 오장이 충실해지며 백발이 다시 검어지고 빠진 이가 다시 나오며 걸음걸이가 뛰는 말과 같아지도록 해준다. 하루에 수차례 먹으면 종일토록 배고프거나 갈증이 나지 않는 등 이 약의 효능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경옥고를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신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경옥고가 오래 살게 해주는 약이라고 나와 있다고 했잖아요. 만약 이 약을 27년 동안 먹으면 360살까지 살 수 있고, 만약 64년 동안 먹으면 500살까지 살 수 있다. 과장이 좀 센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캐치해야 될 아이디어는 경옥고가 오랜 시간 장복을 해도 별다른 부작용이 없겠구나, 이런 정도지, 이걸 보면서 정말 경옥고를 27년간 먹으면 360살까지, 64년간 먹으면 500살까지 살 거다라고 생각하는 한의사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경옥고는 뭐로 만드느냐? 경옥고의 재료는 인삼, 생지황, 백복령, 꿀이에요. 이 네 가지 원료로 만드는데 만드는 방법이 좀 까다롭습니다. 생지황은 짓지어 즙을 내고, 인삼과 백복령은 부드럽게 갈아서 가루로 만들고, 여기다가 꿀을 섞은 다음에 이걸 중탕을 해서 고아요. 3일 동안. 만드는 방법이 까다로워서 예전에는 꽤 고가의 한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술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경옥고 가격도 많이 다운됐습니다. 더 이상 복용하기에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아닙니다. 현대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경옥고의 효능엔 뭐가 있을까요? 경옥고는 어떨 때 드시면 좋을까요? 일단 대표적인 보약이죠. 기운 없고 피곤할 때 좋습니다. 체질이 허약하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좋아요. 당연히 성장기 소아한테 좋고요. 수험생한테 좋습니다. 산후조리할 때 좋고 갱년기 장애에 좋습니다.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수술한 사람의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호흡기 질환에 좋고요. 항산화 효능이 있어서 노화를 방지합니다. 거의 뭐 이 정도면 만병통치죠. 정말 무난하게 거의 모두에게 잘 맞는 한약입니다. 옛날에는 경옥고를 단지에 담아서 처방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실 먹기가 좀 불편했습니다. 단지가 무겁기도 하고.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나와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먹기에도 편하고.
맛도 좋아 심지어. 그러면서 가격 부담도 세지 않고. 그래서 경옥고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아직 안 드셔보셨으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